안녕하세요. 오늘은 예쁜 화단 꾸미실 때 해마다 심지 않고 한번 심어 놓고 두고두고 볼 수 있는 예쁜 겹매발톱 농장에 다녀왔습니다. 여러분도 한번 심어 보세요. 매발톱 많이 자라고 있습니다. 현재 꽃이 나오고 있고요. 지금 출하되고 있답니다. 아직은 꽃이 작아서 화려하지는 않지만 꽃송이들이 지금 나오기 시작해서 이렇게 매발톱 꽃입니다. 음. 현재 매발톱이 나가고 있어요. 색깔이 아직 옅은 것만 있네요. 아직은 색깔이 옅은 매발톱만 현재 보이고요. 어, 진한 색깔은 이제 좀 더 있어야 되나 봅니다. 아, 여기 빨간색 나왔네요. 여기 조그맣게 나왔고 여기도 지금 피고 있어요. 이제 막 나오고 있는 매발톱은 이렇게 속에 색깔이 진한 색깔이 이렇게 어, 노란 색깔이 나오네요. 꽃밥은 지금 굉장히 많이 올라오고 있어요. 이렇게 생생하니 너무 예쁘게 나오죠? 매발톱 농장에서 꽃 구경하고 있습니다.